끝, 끝, 끝.
끝나면 안 돼, 끝나면 안 돼, 끝나면 안 돼.
끝났어. 끝난 게 맞아. 와, 대박이다, 근데 이거 진짜. 이거 대박이다, 근데. 아니, 뭐 하는 거야, 이게? 하다가.
어, 끝났나 봐.
타이밍이 너무 좋아.
야.
너무 좋아.
타이밍이 아예 기가 막혀.
와, 재수가 오늘 너무 좋은데.
아, 너무 좋다, 이거 진짜.
노래방에서 보다가 그냥 순식간에.
잘 불렀죠? <laughs> 잘 불렀잖아, 이거 진짜.
아니, 어떻게 라이브 하고 있는데 이걸 할 수가 있지?
아, 진짜 너무 좋다. 아, 고맙습니다. <laughs> 와, 나 진짜. 아, 또 이거 진짜 믿기지가 않아, 이거.
어우, 희정양.
그 친구 없다. 노란 머리 그 친구 유명하다. 단발.
아니, 그게는 제가 안 거는 그 사람 때문에 안 게 아니어서.
아니, 그 친구 안 보인다고.
이번에 안 들어간 것 같아요, 그러면 이번에?
노란 머리 단발이 그거 되게 유명하고.
아, 진짜, 이거 진짜 레전드다, 이거. 몇 년 만이야, 이거는 진짜? 몇 년 만이네?
희정양!
너무 좋아.
안 쳐다보네. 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. 끝인가? 빠이빠이. 간다. 빠이빠이.